아휴, 제가 지난주에는 좀 어리바리해서 민폐를 좀 끼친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특훈을 좀 받았거든요. 이제 제식훈련 잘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냉! 호! 아, 이거 봐! 절도 있지 않습니까? 아유, 잘했어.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저 제식훈련 연습하고 있었는데요?
아니, 지금 사격 절차 교육도 해야 되고 PRI 교육도 해야 됩니다. 빨리 이리 오십시오.
아니, 저 제식훈련만 할 수 있다고요.
아, 일로 오십시오, 빨리.
무슨 PRI 또 해!
오늘의 훈련이 사격인데 PRI는 기본이지.
104로 받.
무릎 쏴.
254로 받.
빨리빨리 누워야지.
204로 받.
실사격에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사격 자세를 숙달하는 것이 사격술 예비 훈련의 목적. 누웠다가 앉았다가 누웠다가 일어났다가.
선생님, 저 화장실 갔다 오면 안 될까요?
배 밖으로 나왔구만.
혼자서 빨리 뛰어서 화장실 갔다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아이고, 급한데 창피한 게 문제겠어? 뛰어. 그러나 화장실 간다고 하더니 어슬렁거리는 폼이 어째 수상한데. 우유는 어디다 쓰려고? 군인이 총까지 버리고 어디 가는 거야?
이대로 당할 수는 없어.
예비 훈련 간 것도 아니고.
나도 살아야 해.
지금 이 상황에서 우유가 목으로 넘어가냐? 소녀 전사 뭘 하려나 했더니 어디서 들은 건 있어가지고 우유팩으로 보호대를 만드는데.
물에 머리 들어가지고.
훈련병.
내 이럴 줄 알았어.
훈련병. 자, 250번 훈련병 투쿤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254로 받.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왔다. 소녀전사 주특기 PRI 무한 반복.
너무 진짜 너무 들어요.
104로, 204로, 254로. 조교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빨리빨리 한다.
일곱.
그러기에 진작 잘 좀 하지.
똑바로 하겠습니까?
아, 진짜. 아, 나 또 멍 다 들겠다. 100번 훈련병으로 바꾸겠습니다. 저는 104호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 104호가 더 쉽더라고요.
적당히 좀 해라. 태어나 처음으로 경험하는 사격 훈련. 모든 것이 신기한 훈련병들. 하나라도 놓칠세라 두 눈에 담기 바쁜데. 아니 근데 뭘 자꾸 넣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삽탄 훈련이라고 탄약집에 탄약을 넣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사탄 훈련?
여러 훈련이라든지 또는 전쟁이 났을 때 사격을 하고 나면은 이제 탄이 떨어지는데 한 발 한 발 손으로 놓는 것보다 10발씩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 절약도 되고 여러모로 많이 편리한 것 같습니다.
세워라 내워라 한 발 한 발 끼우던 탄을 이제는 10발씩 밀어넣어줬어요. 쓱쓱쓱쓱 신속하게 삽탄 완료.
아, 다 했다. 컴퓨터 게임 할 때는 클릭 한 번만 이렇게 탁 하면 장전이 되고 그랬는데 게임할 때 총알 좀 아껴 써야겠다.
비장한 각오로 사선에 선 훈련병들. 목표물을 향해 날카로운 총구를 겨누는데 조준 발사.
타격 끝! 탄약집 분리! 조종관 안전!
아니 뭐야 이게 끝이야? 실사격이라며. 실탄만 없다 뿐이지 정확한 사격을 위한 리허설이었던 것. 한편 격발 연습이 한창인 소녀전사 꾀만 부리니 제대로 할 리가 있나? 오호!
안 떨어졌네요?
이번엔 어쩐 일이래? 성공이야? 이 기세를 몰아 격발.
됐어.
드디어 눈앞에 표적이 놓이고 0점을 조준하는데 이때 탄창을 끼우는 소대장.
실탄을 주시는 거예요? 예, 실탄입니다. 지금 세 발 사격을 하는 거고 0점 사격 절차입니다.
진짜 실탄? 소녀전사 침착하게 침착하게.
딱 사격을 하는 순간 총이 흔들리는 그 충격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제가 잘 맞췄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그러게 나도 궁금하다.
봤는데 엄청 사격을 다 양호하게 사격을 하셨습니다.
아니, 이게 제가 맞춘 거예요?
예. 세 발이 다 몰렸을 경우에 탄착군이 형성이 됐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일단 탄착군이 형성되면 가늠자를 조정해 조준 완료. 자, 드디어 실사격 실시.
잘한다.
많이 흥분되지만 잘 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꼭 만발하겠습니다. 화이팅!
긴장과 설렘으로 기다리던 시간, 만발을 목표로 이들이 사선에 섰다. 군인이 되기 위해 꼭 이겨내야 할 고비, 신중하게 방아쇠를 당기는 훈련병들. 표적과 함께 자신의 두려움까지 쓰러뜨린다. 사수의 총탄수를 세어 미연에 사고를 방지. 총기에서 전해져 오는 짜릿한 전율. 20발의 사격 후 잔탄 확인까지 마치고 나면 내 생애 첫 사격이 끝났다.
20발 중에 17발 맞췄습니다. 부모님, 사격 잘 쐈습니다. 사랑합니다.
사수, 소총들아. 오라, 이제 소녀전사 차례인가? 보는 내가 다 떨리네. 조준하시고 격발! 땡겨 땡겨. 아니 저기 근데 총알은 어디에 쏜 거지? 어디서 승질이야? 잘 좀 해보자. 어라, 넘어갔다.
넘어갔습니다.
와.
신나군의 이름을 걸고 격발. 역시 훈련의 성과. 20발의 실사격 성공.
104로 갔다가 204로 갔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그 조준 맞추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 204로가 원래 잘 맞추기 어려운데 204로에서 대부분 놓쳤습니다. 20발 중에 6발 맞았습니다.
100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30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PRI 연습을 많이 못했는데 이 정도 하시면 훌륭한 것 같습니다. 좀 더 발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격이 끝나고 탄피를 세는데
탄피가 지금 한 발 비는데 혹시 탄피 가져가셨습니까?
저 오늘 총쏜 기념으로 하나 가져가려고.
영창
<laughs>
이거 가져가면 영창 가나요?
예, 가져가시면 영창.
영창 가나요?
정신 좀 차리자. 두려울 때도 있을 것이다. 힘들면 포기하고도 싶을 것이다. 하지만 사나이라면 나 자신을 이겨낼 용기와 배짱이 있다. 자신의 명예를 건 내 인생 최고의 선택. 새끼 호랑이들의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된다.